최근 오픈 AI CEO 샘 울트먼이 공개석상에서 우리는 연간 130억 달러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다고 언급하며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그는 더 이상 수익성에 대한 의심을 듣고 싶지 않다는 듯 단호한 어조로 충분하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 발언은 마이크로소프트 CEO 사티아 나델라와의 공동 인터뷰 도중 나왔습니다. 대담 중 투자자 브레드 거스트너가 오픈 AI가 향후 10년간 1조 달러 이상의 컴퓨팅 인프라 투자를 약속했는데 이 막대한 지출을 어떻게 감당할 계획이냐고 질문하자 샘 올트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잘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고 원한다면 당신의 지분을 사줄 사람을 내가 직접 찾을 수 있습니다. 즉, 시장의 의구심보다는 자신감이 앞선 발언이었습니다. 샘 올트머는 이어 AI가 자동으로 과학을 발전시킬 수 있다면 인간이 이룰 수 있는 가치의 규모는 지금의 상상을 초월할 것이라며 AI 산업의 확장성을 강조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오픈 AI는 단순한 챗봇 기업이 아니라 미래에는 AI 클라우드 플랫폼이자 소비자 디바이스 기업으로 진화할 것입니다. 즉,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그리고 데이터 모드를 통합하는 AI 생태계의 허브로 나아가겠다는 포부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입장입니다. 나델라 CEO는 오픈 AI는 지금까지 마이크로소프트가 받은 어떤 비즈니스 계획보다 더 뛰어난 성과를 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 관계를 넘어 두 회사가 AI 자본 동맹으로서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버스터너가 다시 오픈 AI가 <목소리> 2028년 혹은 2029년에 1천억 달러 매출에 도달할 수 있을까라고 묻자 새 몰트먼은 2027년에도 가능하다고 자신있게 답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낙관이 아니라 챗치피티의 성장 곡선이 이미 산업 전반을 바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자신감 뒤에는 냉정한 현실 인식도 존재했습니다. 올트머는 컴퓨팅 자원 확보에 실패한다면 우리도 충분히 실패할 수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즉, 오픈 AI의 가장 큰 리스크는 기술력보다 AI 계산 자원 확보에 있습니다. 전 세계 AI 기업들의 경쟁은 결국 연산력 확보 전쟁이 되고 있으며 이는 곧 에너지 반도체, 클라우드 인프라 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PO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샘 올트머는 내년 상장 계획은 없다며 언젠가는 가능하겠지만 지금은 시기상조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는 오히려 만약 오픈 AI가 상장한다면 우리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주식을 공매도 해보고 얼마나 타는지 지켜보겠다고 농담 섞인 경고를 남겼습니다. 이 발언은 단순한 CEO의 여유가 아닙니다. AI 기업 간 경쟁이 진정한 기술력의 전쟁을 넘어 신뢰와 비전의 경쟁으로 옮겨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오픈 AI의 행보는 앞으로 10년간 인류가 AI와 공존하는 방식의 방향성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AI 인사이트를 높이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AI 지식 채널 팟 사이트를 기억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